우리는 깊은 절망에 빠졌어요. 어떻게 이러실 수 있죠? 어떻게 예수님이 이렇게 허무하게 죽을 수 있죠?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가 아니셨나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셨을까요? 우리는 그 슬픔을 말로도 표현할 수 없었어요. 우리는 지금 예수님의 시신을 닦기 위해서 무덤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그저 그냥 이렇게 눈물만 흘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의 무덤에 도착했을 때 무덤 문이 열려 있는 거예요. 우리는 깜짝 놀라서 무덤 속으로 들어갔어요. 어찌된 일인지 예수님의 시신이 보이지 않았어요. 그때 눈부시게 환한 옷을 입은 한 분이 서 계셨어요. 그분은 천사셨어요. 그분께서 말씀하셨어요. 두려워하지 말라. 예수님은 여기 계시지 않고 다시 살아나셨다라고요.
예수님은 살아나셨어요. 우리의 한숨은 기쁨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슬픔도 기쁨이 되었어요. 우리의 절망이 부활이 소망이 되셨습니다. 예수님은 살아나셨어요.
제가 나갔다 들어오니까 예수님이 살아났다는 거예요. 아니, 이게 말이 돼? 예수님이 살아나셨대요. 아, 저는 못 믿겠어요. 저는 예수님의 손에 있는 못자국과 옆구리를 만져보지 않은 이상은 못 믿겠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신기하게 예수님이 진짜로 살아나신 거예요. 예, 처음에는 유령인 줄 알았어요. 근데 손에 있는 못자국도 보고 옆구리도 만져봤는데 진짜 예수님이 살아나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저한테 말씀하셨어요. 보지 못하고 못 믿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보지 못하고도 믿는 자녀가 되라고.
우리는 엠마오로 가는 길이었어요.
Right.
그런데 어느 한 분이 나타나셨어요. 처음에 우리는 그분이 누군지 알 수 없었어요.
Right.
그런데 그분께서 저희에게 성경을 풀어주셨을 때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졌어요.
Right.
우리는 알게 되었어요. 그분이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이시라는 걸요.
Right. Death was not the end. He has risen. This was victory. We believe in the living God, and we can live because He lives. And also, one day, we will resurrect and meet God face to face.
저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많이 사랑했지만 그를 부인하는 연약한 존재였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부활하신 예수님은 저에게 찾아오셨고 절망과 어둠 가운데 있는 내게 오셨어요. 나와 함께 하시며 따뜻한 밥을 지어 먹이시곤 물으셨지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나는 대답했습니다. 예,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내 어린 양을 먹여라. 내가 주님을 세 번 부인했던 것처럼 예수님은 제게 세계 세 번 물으셨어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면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다시 살아나시, 다시 살아나시고 승리하셨어요. 오늘 저희는 예배를 통해서 다시 살아나신 주님, 승리하신 예수님, 우리 모두 함께 만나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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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배하라 사망을 이기신 주 우리 예수 부활하셨네.
하셨네. 하늘아 외쳐라, 주님을 찬양하라. 예수 만왕의 왕 되시네. 아멘. 모두 경배하라, 생명의 길 되신 주 우리 예수 부활하셨네. 땅들아 외쳐라, 주님을 찬양하라. 예수 만왕의 왕 되시네. 아멘. 찬양하라 여호와 독생자 예수 사단의 머리 밟으셨네. 영광 중에 그의 나라 임하시네. 그의 나라는 영원하리. 모두 경배하라, 사망을 이기신 주 우리 예수 부활하셨네. 하늘아 외쳐라, 주님을 찬양하라. 예수 만왕의 왕 되시네. 아멘. 모두 경배하라, 생명의 길 되신 주 우리 예수 부활하셨네. 땅들아 외쳐라, 주님을 찬양하라. 예수 만왕의 왕 되시네. 아멘. 찬양하라 여호와 독생자 예수 사단의 머리 밟으셨네. 영광 중에 그의 나라 임하시네. 그의 나라는 영원하리. 찬양하라 여호와 독생자 예수 사단의 머리 밟으셨네. 영광 중에 그의 나라 임하시네. 그의 나라는 영원하리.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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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다시 사신 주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를 드립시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아, 말씀 한 구절만 읽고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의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우리 함께 읽도록 하죠. 시작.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셨다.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이기시고 승리하시고 부활하셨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거기서 멈추지 않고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번째 열매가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잠자는 자들, 이미 예수를 믿고 죽고 무덤에 장사된 자들을 얘기합니다. 그 사람들이 앞으로 어떻게 될까? 다시 부활할 것이다. 부활한 첫 열매, 그것이 될 거다. 첫 열매가 있으면 무엇이 있죠? 뒤에 두 번째, 세 번째 열매가 이어갑니다. 제가 한 이제 이메일을 받았습니다. 저희 학교의 조직신학 교수님인데요. 예, 부활절 아침 함께 일하는 예, 우리 faculty들에게 이메일을 보냈는데 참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자기는 조직신학 교수인데요. 자기는 일 년 중에 지금 이 부활절 시즌이 제일 즐겁고 기쁘고 행복하대요. Favorite. 왜냐?
이 부활절에는 우리를 다시 살게 하는 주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특별히 스프링, 여러분 봄이 왔음을 지금 보십니까? 네, 풀들이 그리고 나무들이 푸르름 가운데 생명으로 약동하는, 그래서 정말 다시 살아나고 깨어난다라고 하는, 죽은 것이 새롭게 새 생명으로 움트며 푸르른 생명으로 차고 넘치게 되는 이 시즌에 주님의 부활의 약속을 우리가 붙잡는 거예요. 그것이 부활절, 그리고 부활절이 우리에게 주는 기쁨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첫 번째는 잠자는 자들, 이미 예수를 믿고 죽음, 죽음 가운데 장사 지낸 바 된 자들에게 첫 생명의 열매가 되었었지만, 두 번째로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의 인생, 우리의 마음, 우리의 생각들 가운데 마치 새 봄처럼 찾아오시는 주님이에요. 어두워졌던 부분들, 죽어져 있는 부분들, 그들을 향한 첫 부활 생명의 열매로서 우리 주님이 부활하셨다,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성경은 얘기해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기쁜 소식이에요. 얼마나 감격에 찬 사실입니까? 주님이 부활하셨기에, 그리고 주님의 그 빛과 생명이 우리 안에 임할 때 우리의 모든 연약함, 우리의 어둠과 두려움과 좌절과 슬픔의 일들이 이제 사라지고 하나님의 생명의 온기, 생명의 빛으로 나오게 된다. 이것을 말씀하시고 이것을 붙잡고 예배하는 것이 바로 부활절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한번 찬양, 아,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반주해 주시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믿음의 고백으로 주님을 기뻐하십니까? 부활은 기쁨이고 소망이에요. 더 이상 좌절과 낙담과 어둠의 일들이 설 곳이 없는 것, 그것이 부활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우리를 위하여 죄와 사망을 이기시고 무덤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인이세요. 그 승리자, 생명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하신 주님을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잠자는 자들을 위한 첫 열매가 되셨다라고 말씀하세요. 두 번째, 세 번째 열매가 맺힐 것입니다.
꽃이 피고 나무에 새 생명이 움트면 그 많은 꽃들이 이어져가며 생명으로 나타나듯이 우리 인생 가운데 이제 주님의 생명이 차고 넘칠 것입니다. 죽었던 것들이 다시 되살아나는 역사가 임할 것입니다. 우리 시간에 한번 기도할 땐 부활하신 주님, 우리의 죽어있는, 우리의 어두워져 있는, 우리의 소망이 끊어진 그곳에 새 생명으로 임하여 주십시오. 다시 되살아나게 하시고 되살리시는 생명으로 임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부활하신 주님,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우리를 위하여 다시 사신 주님, 승리하신 주님, 이제 잠자는 자들을 위한 첫 열매라 말씀하셨사오니 주님, 우리 삶에 죽어져 있는 부분이 있습니까? 어두워진 부분, 두렵고 염려하며 무서워하는 모든 죄와 사망의 부분들을 멸하시고 새 생명으로 임하여 주시오니 하나님 부활하신 주님을 기뻐하는 부활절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속에 되살아나는 새 생명의 역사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심령이 소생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예배가 다시 되살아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주님의 부활 생명 안에서 새로운 생명으로 살아나기를 원하오니 봄기운이 약동하며 메말랐던 죽어있던 모든 곳에 풀이 돋고 나무가 돋으며 하나님 꽃이 피는 계절이 오는 것처럼 하나님의 부활 생명이 우리의 인생들 가운데 우리의 가정과 삶의 자리자리마다 심령마다 새 생명의 꽃으로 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우리 스스로 감당할 수 없사오니 부활하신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약속을 붙잡으며 예배하는 자들 되길 원하오니 부활하신 주님, 그 생명의 영광으로 주님의 승리와 이기신 사건으로 우리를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하나님의 이 말씀이 우리 삶에 실현되기를 원합니다. 선포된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생명이 되살아나는 역사, 죽어져 있는 것들이 모두 다시 되살아나는 부활의 생명을 경험하는 부활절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승리하신 주님, 새 생명으로 다시 사신 주님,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 임하셔서 우리를 되살려 주시고, 하나님 우리 예배를 되살려 주시고, 우리의 삶의 자리자리 관계 관계마다 어두워져 있고 주저앉아 있는 좌절하고 낙담 가운데 어두워져 있는 곳에 새 생명의 영광의 빛으로, 승리의 빛으로 임하여 주시사 빛이 임함에 어둠이 사라지고 흩어지는 것처럼 우리 속에 죽어져 있는 모든 것들이 새 생명으로, 예수 부활 생명으로 되살아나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하고 이기시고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